너무 좋죠. 맨날 대수비나 대타로 나가다가 나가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몸이 좀 안 좋아서 내려가, 내려가서 이제 안 좋았던 것도 다 고치고 이제 잘 준비하고 있, 있다 보니까 다시 이게 기회를 주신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도 몸 관리 잘 할 생각입니다. 뭐 전체적으로 조금씩 안 좋아가지고 워낙 좀 제대로 된 훈련을 못하, 못하다가 왔기 때문에, 군대에 있다가 왔기 때문에 잔부상이 좀 많았어요.
음.
뭐 미국에서도 뭐 유격수만 뛴 거 아니었으니까 삼 루도 봤었고 이 루도 조금씩 봤었고, 근데 점점 제 자리를 찾아가는, 찾아가는 중이어서 다 지금 재밌게 임하고 있어요. 뭐 지금은 일단 시합 뛰는 것도 다 기뻐서 어디가 좋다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래도 그냥 수비 나가면 다 좋습니다. 어느 포지션에. 세계 중에는 아무래도 세간이 그나마 제일 낯설었던 것 같아요, 처음에는.
그것도 이제 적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으셨어요?
네. 그때도 감독님한테 많이 배우기도 했고요. 그래서 타격 폼도 조금씩 달라지면서 많이 수정하기도 했고요. 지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뭐 타석에, 일단 타석에 나가면 항상 자신감은 항상 있어가지고 잘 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연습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백 컨트롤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제 팀플레이 위주로도 많이 배우고 이제 변화구도 대처해야 되고 빠른 볼도 대처해야 되니까 뭐 자세하게 잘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 코치님들께서도 이제 많이 제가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적응하고 있습니다. 어려움은 없고요. 더 이 기회에 더 확실히 만들고 더 열심히 연습하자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어서 지금 이 시간을 좀 알뜰하게 보내고 있어요. 근데 후회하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가서 좋은 투수랑 좋은 환경에서 야구하다 왔다 생각하고, 일단 야구가 되게, 야구를 되게 진지하게 해야 되고 되게 막 미국이라서 되게 프리하게 하고 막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더 이제 경쟁 구도가 더 심하기 때문에 좀 더 진지하고 실수를 줄여야 되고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형들이 잘 챙겨주는 거? 선배 형들이 되게 잘 챙겨주고 방망이도 막 이렇게 주고 나눠 쓰고 막 도구 같은 것도 막 필요한 거 있으면 주시고 막 이런 거, 이런 건 정말 정이, 정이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현수 형도 되게 잘 챙겨주고요. 지환 형도 잘 챙겨주고 주현 형도, 천웅 형도 잘 챙겨주고 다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. 타자적으로. 저희 팀은 일단 지환 형이죠. 지환 형이 항상 토주 때부터 같이 수비하는 거 보고 와 진짜 되게 잘하고 되게 부드럽다라는 생각 많이 따라하려고 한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.
음.
몸이 되게 유연한 게 유연하고 모든 어떻게 캐치를 하든 한 번에 던질 수 있는 거, 이렇게 잡는 것도 되게 잘 잡지만 그런 것도 되게 유심히 보고 따라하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음. 다음을 미리 준비한다 이렇게.
잡고 나서 이제 다음 플레이가 되게 물 흐르듯이 잘 된다.
음.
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